입니다. 저번에 놀이기구, 아니 놀이동산, 제가 만든 놀이동산을 인터뷰해봤는데요. 음, 오늘은 제가 직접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쓰레기들을 많이도 벌렸네요. 저걸 제가 만들었어요. 저거 사는 거 아니에요. 만-, 직접 만드는 롤러코스터예요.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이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작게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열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이드에 들어가서 롤러코스터 클릭해주세요. 제가 플라잉 롤러코스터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 개에 사천 원 너무 비싸다. 다른 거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이걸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음. 한번 클릭하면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밑에 나와 있어요. 잠깐만요. 전 일단 이렇게 해도 되고 아무렇게나 다 만들 수 있어요. 제거하려면은 이거 클릭, 제작하려면 이거 클릭하면 돼요. 일단, 일단은 저쪽으로 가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쭉 가면은 그 다음엔 위로. 어, 더 이상 제작할 수가 없네. 위로 제가 하고 있는 게 안 되면은 다른 것도 하라는 뜻이에요. 잠깐만요. 이걸로 해볼까? 일자로 가는 거다. 사람들 무서워도 이해하렴.
제거해. 앞으로 평평하게. 이 정도면 적당하고 괜찮은가? 음. 일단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젠 일단 평평하게 하자. 이거 휘어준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만드는 걸 따라 하셔도 되고 안 따라 하셔도 돼요. 롤러코스터를 오늘은 롤러코스터 만드는 것에 도전하기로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 만들 수, 잠깐만. 여러분들 처음, 처음에는 제가 저기 못 움직이게 실수를 했거든요. 하지만 세 번째 적응이 되면은 잘 만들 수 있어요. 어렵다고 그러지 마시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어? 어, 뭐야? 뭐야? 제거해. 제거. 제거해. 어, 네, 제거, 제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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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 제거. 제거해.
제거. 제거해. 제거해. 휘어지게! 아니야. 이쪽이 아니야. 어, 어, 삼백사십. 이거 알아요? 놀이공원 가면은 롤러코스터 있잖아요. 근데 위로 빠르게 올라가고 옆, 옆으로 가는 것도 있잖아요. 옆으로 가는 것을 이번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쪽은 아닌데? 어, 뭐야! 어, 다행이다. 좋았어. 다시 영으로 맞출게. 자, 됐다. 한번 이제 지워볼까. 방, 내가 너무 방심했나? 안 돼!
망했다. 이거 어떡해. 롤러코스터. 다시. 아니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제가 요거 투명길로 해봤거든요. 제작 모드에 들어가서 이? 응? 제가 투명길, 투, 제가 투명으로 했거든요. 어쨌든 제가 롤러코스터를 일단 많이 만들어 봤는데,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은, 일단은 이걸 제, 일단 제가 만든 것을 어떤 식으로 이거 타보겠습니다. 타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롤러코, 제가 직접 만든 롤러코스터. 어떻게 타는 거야? 롤러코스터 언제 와?
이거 안 타지네요. 제가 분명히 이어지게 만들었는데. 뭐야, 카트 다 어디 갔어? 일단 오늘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봤고요. 온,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